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마음속에 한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과연 내 노후는 풍족할까 하는 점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가정과 자녀를 위해 평생을 헌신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말년에 내 몫의 재물복이 돌아올까 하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오늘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말년에 재물복이 크게 들어와 부자로 사는 여자띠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는 소띠 여성입니다. 소띠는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성격으로 평생 꾸준히 노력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크게 눈에 띄는 재물운이 없어도 나이가 들면서 안정적인 재물복이 들어옵니다. 부동산이나 땅과 같은 큰 자산을 마련해두면 말년에 더욱 빛을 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중 소띠 여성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두 번째는 용띠 여성입니다. 용은 예로부터 권위와 재물을 상징하는 동물입니다. 용띠 여성은 기운이 크고 추진력이 좋아 말년에 예상치 못한 재물운을 크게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사업을 하거나 사회활동에 적극적인 경우 남부럽지 않은 부를 누리게 됩니다. 다만 젊을 때 과감한 투자를 했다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으니 중년 이후에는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뱀띠 여성입니다. 뱀띠는 지혜와 직관이 뛰어나 노후에 들어서야 그 진가가 드러납니다. 특히 투자 감각이 좋아 말년에 재산을 크게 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었을 때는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며 불안정할 수 있지만 경험을 통해 터득한 지혜로 말년에 부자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뱀띠 여성분 계신가요? 네 번째는 닭띠 여성입니다. 닭띠는 근면하고 현실 감각이 뛰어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활비를 알뜰하게 관리하면서도 기회가 올 때 놓치지 않습니다. 젊어서부터 착실히 모아온 재산이 말년에 커다란 재물복으로 돌아옵니다. 자녀에게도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니 말 그대로 풍족한 노후를 누릴 수 있는 띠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돼지띠 여성입니다. 돼지는 복과 재물을 상징하는 동물로 돼지띠 여성은 태어날 때부터 복이 많다는 말을 듣습니다. 특히 말년에 큰 재물운이 들어오면서 편안하고 여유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뜻밖의 상속이나 재산 증식의 기회가 찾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돼지띠 여성분 계신가요? 아마 자신감이 생기실 겁니다. 이제 이 다섯 띠 여성들의 공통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성실함과 지혜, 그리고 꾸준함이 중요한 특징으로 나타납니다. 단순히 띠가 좋아서 돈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평생 살아온 태도와 습관이 말년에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스스로 생활 습관을 돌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소띠 여성은 부동산과 같은 실물 자산의 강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토지나 집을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띠 여성은 기운이 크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활용하는 것이 재물로 이어집니다. 뱀띠 여성은 직관을 믿되 큰 결정을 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 여성은 작은 돈이라도 꼼꼼히 챙기고 저축하는 습관이 큰 힘을 발휘합니다. 돼지띠 여성은 복이 많은 만큼 주변 사람과 나누는 삶을 살면 재물운이 더 크게 들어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자신의 띠에 맞는 장점과 습관을 지니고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많은 분들이 함께 공감할 수 있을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말년에 재물복을 누리려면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행복한 노후를 누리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라도 식습관, 운동 습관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소띠, 용띠, 뱀띠, 닭띠, 돼지띠 여성 모두 공통적으로 꾸준히 자기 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이 다섯 띠 여성들이 흔히 범하는 실수도 있습니다. 소띠는 지나치게 고집을 부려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용띠는 과도한 자신감으로 무리한 투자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뱀띠는 의심이 많아 과감한 결정을 미루다 기회를 잃을 수 있습니다. 닭띠는 작은 이익에만 집중해 큰 그림을 놓칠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지나친 여유로 관리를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주의해야 말년에 더 큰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점을 개선하면 좋을까요? 혹시 본인 띠의 단점이 떠오르신다면 지금부터 하나씩 바꿔보시길 권합니다. 변화는 늦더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오늘은 말년에 큰 재물복을 누리는 여자띠 5가지를 소개했습니다. 소띠, 용띠, 뱀띠, 닭띠, 돼지띠 여성분들이 대표적이었죠. 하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내 띠가 무엇이냐보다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느냐입니다. 평생을 성실히 살아온 사람에게는 말년에 반드시 보상이 따릅니다. 재물복이 좋은 띠라면 더욱 크게 누릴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한다면 풍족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라도 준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노후를 꿈꾸시나요? 풍족한 삶, 건강한 삶, 혹은 자녀와 함께하는 행복한 삶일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모습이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쌓이다 보면 언젠가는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언제나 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